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트럼프가 시진핑과 화해하는 척하며 미국이 뒤에서 한 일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십일월 일일 시진핑 국가주석과 전화통화에서 미국 무역 분쟁에 대해 좋은 통화를 길게 했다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양국 모두 무역 분쟁을 통해서 여러가지 산업계에 좋지 않은 타격이 있으므로 이제는 그것을 끝내고 서로 긴밀한 소통을 통해 합리적 해법을 마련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곧 지이십 정상회의도 하는데 그곳에서 만나서 이야기를 이어갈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트럼프 입장에서도 본인의 지지를 했던 많은 분야의 사람들이 있는데 무역 분쟁으로 그 사람들의 이익이 감소했으므로 앞으로 다가올 선거에 신경이 쓰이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미국에서는 정반대의 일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미국 법무부에서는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국가주석이 통화한 바로 그 당일날 중국의 반도체 업체인 푸젠진화 업체를 기소했습니다. 미국 반도체 업체의 영업 비밀을 훔친 것에 대한 기소로 중국 반도체 업체에 대한 공격을 본격화하는 모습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미국 무역 분쟁이 절대 쉽게 끝나지 않을 것을 의미한다고 전문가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의 기술 절도를 더 이상 묵과하지 않고 자국의 산업 및 보안에 큰 위험이 있으므로 앞으로 중국 푸젠진화와 거래하는 업체는 미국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 까다로운 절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상 승인 안 해주겠다는 얘기죠. 반대로 중국에서는 반도체 굴기를 이천이십오 년까지 완성한다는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절대 반도체에 대한 기술 발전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겉으로는 트럼프 대통령이 화해 제스처를 취하고 있습니다만 이 과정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예상이 지배적입니다. 양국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와 정면 충돌을 하기 때문인데 이것이 끝나려면 한쪽이 포기해야 하는데 미국은 점점 거세게 몰아붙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중국뿐 아니라 중국의 기술을 유출한 대만 기업까지 하나로 묶어 제재를 가해서 기술 절도가 사용된 중국의 기술 굴기를 반드시 막겠다는 모습입니다. 현재 양국 정상이 통화한 것으로만 다시 증시가 상승하고 환율이 떨어지는 게 아니냐고 하지만 협상이 제대로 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상황은 언제 뒤집혀도 이상하지 않으며 아직은 금융상품에 대해 투자를 해서는 안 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앞으로 미중 무역전쟁이 어떻게 될지 쉽게 예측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트래블튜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